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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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이어서 이홍열 대전 민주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금 여기서 다 찾고 계시네요. 저 뒤에서 손만 올라와서 이렇게 보이세요. 자, 손 좀 한번 팔 더 높이 올려주시죠, 회장님. 네, 저 계십니다. 영종이 안태평 이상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아마도 우리 박정현 후보님에게는 큰 힘이 되실 거예요. 네. 아, 네. 근데 왜 한 말씀 하시고 두 분 한 분 뒤로 가시는 거예요, 진짜. 아, 손, 네, 손희영 대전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오광영 대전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은희 대덕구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경수 대덕구의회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이상남 대덕구의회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주식회사 명일의 김호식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사단법인 대전 세종 호남입니다. 네, 그리고 살짝 늦으셨는데요. 우리 권부치가 네, 사실 이번 선거가 우리 지역에는 험지 아닌 곳이, 아닌 곳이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모두가 최선을 다해서 어, 해내면 물론 이길 수 있는 충분한 환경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가 최선을 다해주신다면 우리 모든 후보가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빈들을 가늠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더 꼭 소개해야 된다면 제가 꼭 추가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담아서 오늘 박정현 대덕구청장 후보의 더 한걸음 캠프 개소식을 축하하는지 그 영상 메시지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정세균 전 국무총리님부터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로부터 출발하겠습니다.